고래진원 아금일신중역혀무진신 변제 삼보전일일무수 오래 온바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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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무상심심이묘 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견덕수지원의 어래 진실의계 법장진언 오마라 오마라나 마라 다 오마라 마라 이 보리행론이라 제사장방일하지 말라. 성리사의 아들인 혈해사예부 사랭자 보리심을 언제나 굳건하게 지니고서 어디서나 변함없이 게으르지 않으리니 정진함에 틈이 없이 애쓰도록 해야 하리. 경솔하게 시작했던 어떤 일이 있었거나 제대로 생각 못해 점검하지 못한 일은 이미 먼저 약속했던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고 하지 않을지를 재고해야 마땅하리. 본사이신 부처님과 보살님네 성지들 성자들은 대자비와 반야지로 이미 숙고하셨으며 내 자신도 마찬가지 깊이 생각하였으니 어찌해서 미루며 게으를 수 있으리까.
혹여 마녀 만일 이와 같이 서원하여 놓고서도 행동으로 보살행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불보살과 유정중생 모두 속인 것이오며 이내 몸에 육도윤 어찌 어찌하오리까. 그 아무리 조그만한 볼품없는 것이라도 단 한 번의 마음 먹고 주겠노라 했으면서 차일피일 주지 않고 약속 어기면은 다음 생에 아기보를 받는다고 설하셨네. 최고의 큰 행복인 대반열반 좌석 위에 육도중생 진심으로 초대하여 모셔놓고 이리 많은 생명들을 속이고 외면하면 선취에는 무슨 수로 태어날 수 있으리요. 어떤 이가 보리심을 포기하기 포기하여 태굴하면 해탈 길은 알 수 없어 암담하고 타락하여 지은업의 작용들이 알 수 없이 무거워서 일체 종지 성취하신 부처님만 아신다네. 보살행자 보리심을 놓치고서 퇴락하면 제가운데 무섭고도 중한죄에 해당하니 안타깝게 이와 같은 대속행이 일어나면 모든 생명이 익되면 불행히도 줄어드네. 어떤 이가 잠시라도 어두운 마음이 일어나서 보살수행 공덕을 훼손코나 방해하면 모든 생명이 액됨을 방해하는 그 시대니 육도윤에 돌고 돌아 끝을 알기 힘들어라.
한중생의 행복 또한 만에 하나 위협해도 나 자신이 쇠락하네. 하물며 무변중생 행복길을 막는다면 지옥으로 가는 것은 말할 필요 있겠는가. 보살 행중 잘못으로 악한 가보 짓게 되고 불이행의 공덕 또한 같이 지어 뒤섞이며 윤회세계 돌고 돌아 순일하지 못하여서 보살지에 이르는데 많은 세월 업이 안에 그러므로 결심하여 처음 서원 잘 지켜서 이제부터 모두 바쳐 헌신하여 행하리라. 정진 않고 게으르게 노력하지 않는다면 점점 더 타락하여 사막돌에 떨어져 일체 모든 생명들을 익되게 하기 위해 수많은 재불열의 불전 이 세상에 나왔는데 내 잘못한 박복으로 불전이나 불우여서 대자비의 가피대상 그때마다 빠졌다네. 연생 또한 박복하여 나태함을 반복하여 또다시 전생학습 답습하고 있으니 사막도에 태어나고 고통 속에 열박되고 잘리고 베어지는 무량고를 겪었으라. 여래께서 대자비로 사바세계 나투시고 법에 대한 믿음으로 사람 몸을 얻었으니 선업의 길 열렸으니 얼마나 소중한가. 언제 다시 이런 기회 얻을 수가 있을 송가. 오늘 오늘은 다행히도 병이 없고 건강하여 먹을 거리 입을 거리 힘든 일이 없다지만 목숨이란 허망하고 무상한 것이라서 이내 몸은 한순간에 그림자와 똑같아라. 내 자신의 수행이 너무나도 얕아서 인간계의 몸조차도 받을 수가 없으리니 내 이제 인간 몸도 받지를 못한다면 죄업만이 남아있고 선한 업은 없을 거네. 인간 세상 태어나서 선업 쌓기 좋은 기회 이제라도 선한 수행하지 않는다면 사막도의 고통들이 내 마음 초란할 때 때늦게 후회한들 무엇을 하겠는가. 조그만 선한 업도 쌓지를 않는 사이 악업들은 힘이 세어 금방금방 쌓이는데 백천만 같은 보면 세월 흘러 지나가도 삼선칠한 소리마저 듣도 보도 못하리라. 이러한 까닭으로 세존께서 큰 바다에 떠나가는 판자조각 작은 구멍 눈먼 거북 목기 인간 몸 받아나기 어렵다고 하시었네. 한순간에 지은 죄어 그 죄어만으로도 오랜 세월 무간지옥 떨어진다 하였는데 시작 없고 끝도 없이 윤회하여 쌓은 업보 삼선치에 못 오른 건 당연하지 않겠는가. 한순간에 가보로도 정신만 혼미한데 여기에서 또다시 벗어나기 어려운 고통 가보받을 때에 또다시 죄를 지어 다른 죄가 자꾸 자꾸 더해지기 때문이네.
이와 같이 원만한 인간 몸을 받고 선옥에 얼러서 선업행을 길들이지 않는다면 이보다도 더한 속임이 세상엔 없으리라. 보다 더한 어리석음 더 이상은 없으리라. 내 이제 이러함을 가슴 깊이 알고서도 어리석게 계속해서 게으름만 피운다면 저승사자 그림자가 다가오는 그때 두려움과 슬픔 속에 황망하게 될 것이네. 타오르는 지옥 속에 맹렬한 불꽃은 오랜 세월 이내 몸을 뜨겁게 태울 텐데 못 견디게 고통스런 후회에 참담함이 속절없는 마음 고통 가슴 치게 될 것이네. 백천만금 난조 후에 원만한 이내 몸을 이제야 천재이루 어렵게도 얻었는데 자신이 잘 알고 있으면서 이후에 이후 생에 또다시 지옥으로 간다면 하녀의 악한 주문 정신 올린 사람처럼 여기에서 본정신을 다시 잃게 될 것이니 그 무엇이 이랬는가. 원인도 모르고서 내 안에 무슨 번뇌 있는지도 모르리라. 탐욕심과 분노심과 어리석음 희원수는 손도 없고 발도 없고 눈도 코도 다 없으며 연명크나 용맹크나 깨어나지 않는데도 어찌하여 이내 몸을 노예처럼 부리는가. 그런 것은 고사원 마음속에 차고 앉아 희낙낙해락으로 내, 내 인생 좀 먹는데 이런데도 보고 앉아 싸우지 않고 즐기는가. 이런 것을 참는다는 참는 것은 지옥일 뿐이라네. 만일에 당신이나 귀신들의 무리들이 한꺼번에 적이 되어 나에게 대들어도 그네들의 힘으로는 나의 삶에 간섭 못해 지옥 불속 밀어넣어 고통 줄 힘없다네. 그 파보다 더 강한 원수 같은 번뇌여 무수미산을 만난데도 모두 태워 재가 되며 그 무엇을 인연에도 불에 타서 재가 되니 나 또한 순식간에 지옥불로 던지리라. 가슴속 이 번뇌는 원수보다 더 질겨서 오랜 시간 쉬지 않고 겁도 없이 계속 철전지의 원수라도 이렇게 긴 시간을 거침없이 계속해서 고통 줄 수 없다네. 선업과 함께하는 바른 법을 의지하면 이익되어 행복하며 수용하고 누리지만 탐진치의 번뇌들에 굴복하고 의지하면 이훗날의 고통들이 괴롭게 할 것이네. 오랜 세월 원수되어 끊임없이 괴롭히는 탐진치의 고통시한 내 가슴에 자리했고 암이 되어 거침없이 자라는 줄 알았는데 생사변내 두려움 없이 좋아할 수 있으니 윤회 감옥 옥사장이 탐진치의 번뇌로 생사고통 심한 고문 집행하게 될 것이네.
깊은 의식 그곳엔 집착금을 처있다면 망상 속에 머물면서 어찌 편안하겠는가. 내 마음이 원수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제압하지 못하는 한 정진 쉬지 않으리니. 아상 높은 범부중생 자그마한 손해에도 이기려고 화를 내며 잠을 자지 못하듯이 전쟁 속에 뛰어들 땐 승리만이 목표이듯 상처 입은 고통과 죽음도 불사하고 승리하기 이전에는 물러나지 않듯이 생사의 두려움에 승리해야 한다네. 언제나 생사윤에 고통되는 이 번뇌여 타고난 이 원수를 이기려고 노력하며 오만 가지 육도윤의 씨앗되기 때문이며 걱정만 하지 않고 용기 잃지 않으리라. 용맹한 자 전쟁에서 작은 상처 흔적들도 훈장처럼 내보이며 자랑하고 다니는데 큰일 성취하여서 해를 썼는 고통쯤은 영광이며 자랑이지 숨길 것이 아니오다. 어부거나 농부거나 무슨 일을 하고 살든 자신들의 생계에 전념하여 노력하며 추위더위 배고픔 등 어려움을 이기는데 중생 위에 일하는데 어찌 참지 못하겠나. 시방세 삼세 허공같이 한량없이 가득한 이 중생들 번뇌에서 벗어나게 하리라고 서원한 지 언제인데 아직까지 게을러서 벗어나지 못하여서 부끄럽고 부끄럽네.
이내 마음 어리석은 해능력도 모르면서 중생구제 원했으니 부끄럽기 그지없네. 이제라도 분발하여 탐진번뇌 깨기 위해 한 걸음도 후퇴 없이 앞으로만 나아가리. 이제는 강한 의지 노력으로 나아가서 가지가지 수도 없는 그 어떠한 번뇌라도 원수로 여기어서 용맹정진 싸우리라. 번뇌들과 싸움하는 번뇌 많은 죄라고. 이내 몸이 묶여서 불에 타서 죽더라도 이내 목이 단두대에 잘린다고 하더라도 여러 모양 다가오는 탐욕번뇌 앞에서 절대로 무릎 꿇고 굴복하지 않으리라. 적들에게 승리하여 그곳에서 쫓아내면 다른 곳에 진을 치고 더욱더 힘을 키워 되돌아와 분노하며 싸우자고 함과 같이 생사번뇌 유원수도 이와 같이 달려드니 번뇌 그대 노로지 해안에만 흩어지며 의식에서 사라져서 어디에 숨었다가 어디에서 머물다가 이내 마음대로 나약해진 이 마음을 제가 되게 태우누나 마음속에 대 마음속도 대상에도 중간에도 없는 번뇌 그 어디에 머물면서 중생들을 괴롭히나 공포 없이 관찰하면 흑개비라 본래 없네. 모르고서 윤회고를 한심하게 당했다네.
여래께서 이런 이치 아시고서 설했으니 가르침의 성취에 일심정진다리라. 의사 말을 듣지 않고 내가 내 병 잘한다며 이 약 저 약 먹는 환자 어찌 치료하리. 원이차공로 포거버 일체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동현무량수 개공성부 울도.